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인켈 효도라디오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삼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주방, 등산 어디든 간편하게 오백일 곡 수록으로 즐거움 가득. 미니 사이즈의 충전식이라 휴대성도 최고. 사 위입니다. 아남 휴대용 MP3 스피커 ATX-20, 세련된 레드 디자인. 콤팩트한 사이즈에 뛰어난 음질을 담아 어디든 함께하세요. 놀라운 가격 할인으로 지금 바로 당신의 곁에. 삼 위입니다. 필립스 플래시 라디오 TAR 일육공구 공공 블랙 모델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심플한 디자인과 휴대성이 돋보이는 브리츠 BZ-R 일이공 휴대용 FM 라디오 이만 삼천오백 원으로 부담없이 즐기는 음악 어디든 함께하세요. 미니 라디오로 간편하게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색 컴스 휴대용 라디오 스피커 YX 구칠오 만 이천오백 원으로 언제 어디서든 음악을 즐겨보세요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당신의 하루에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.